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의 승리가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찬양이 끝났는데 만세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세하면 여러분 놀릴까 봐서 그냥 인사시켰는데, 그래도 우리 만세 한번 해봅시다. 우리 예수 만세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 만세! 아유, 우리 오성호 선생님이 진짜 만세하니까 그냥 독립된 것 같아요. 이제 죄에서 모든 사망에서 독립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라가 굉장히 슬픔에 많이 잠겨 있죠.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이 이 땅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정말 눈물 뿌려 기도하죠. 근데 여러분, 정말 부활이 없으면 이것으로 끝이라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래도 우리의 소망은 부활이 있어요. 당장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나든 살아나지 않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리는 부활의 삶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이번 올해가 더 그래서 이 부활에 살리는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살리는 영이 필요하다. 정말 부활의 권세가 살리는 능력의 힘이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필요한 때가 지금 이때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내가 부활이다. 내가 부활이고 내가 승리다. 이 말은 나는 다시 사는 자이고 나는 다시 살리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내가 생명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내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믿기만 하면 죽어도 산다. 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기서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은 아, 우리 목사님이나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안 죽는단 말이냐, 그 말이 아니고요. 여러분, 진짜 죽음과 생명은요, 우리 육신의 죽음을 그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영적인 죽음은 지옥에 떨어지는 거고, 죽음은 사단의 권세예요. 죄를 지어서 죽음이 왔어요. 죽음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사단으로 끌려간다는 거고, 하나님은 생명이세요. 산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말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산다 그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영생의 삶을 얻는 당시 육신의 그런 죽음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원히 사는 천국의 삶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신 걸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것을 네가 믿느냐예요. 부활을 믿느냐. 부활주의를 알지요. 그러나 정말 부활을 믿느냐. 그랬더니 이야기를 들었던 마르다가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늘에 계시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 내가 믿나이다 그랬어요. 믿나이다까지는 좋았는데 막상 정말 예수님이 부활인 증거를 드러내려고 이 이야기는 여러분 이미 죽어서 무덤에 여러분 갇힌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누이하고 예수님과 대화했던 내용이에요. 이미 죽어버린 그 오빠 오라버니 무덤에 가서 돌을 치우라고 하니까 부활을 믿는다고 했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믿고 그리스도 구세주인 것도 믿는다고 그랬는데 막상 무덤을 치우라고 하니까 냄새나요. 뭐 예수님이 살려내신다고, 무슨 예수님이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거기서는 그렇게 나온 거예요. 냄새나요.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했지만 기독교만 부활절이 있어요. 다른 종교는 태어난 것을 지키는 날은 있어요. 그러나 부활절은 없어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기념하는 종교는 하나도 없어요. 이 땅에. 기독교만 있어요. 예수님만 살아났거든요. 예수님만 죽음을 이겼거든요. 우리는 죽음을 이기신 분을 믿는 종교예요. 그분이 죽음을 이겼다는 그 증거를 보이려고 막상 하니까 그분이 죽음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죽음은 여러분 사단의 최고의 권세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 사단이 최고 부릴 수 있는 권세가 죽음, 사망의 권세인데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겨버렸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이 사탄을 깨뜨렸다는 얘기예요. 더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 제가 이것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뺏으려면 저를 이겨야 돼요. 그래야 제 걸 이것을 뺏어갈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사단이 갖고 있는 최고의 권세가 죽음인데 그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다는 얘기는 사단이 부릴 수 있는 그 죽음의 권세를 이겼다는 이 말은 단순히 그냥 살아났구나 그 얘기가 아니라 사단을 이겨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을 죽이려고 하는 사단의 모든 궤계를 우리는 깨뜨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믿는다고 하는데 막상 내 삶에 죽음의 문제가 딱 닥치면, 내 삶에 냄새나는 이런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되면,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한다고 하면서 그때는 안 믿어지는 거예요. 못 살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된대요? 막상 믿느냐 그러면 우리는 믿는다고 대답은 했지만 정말 내 삶에 그런 일이 닥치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부활을 믿으라예요. 여러분이 부활을 믿어드릴 때 부활의 일이 일어납니다. 세상이 두 쪽 나도 주님은 부활이라고 그랬어요. 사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살려낼 수 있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믿으면 돼요. 부활을 믿고 가세요. 오늘 이 귀한 날 여러분이 오셔서 오늘 부활주일이다. 아, 예수님이 살아난 그것을 우리가 기념하는 날이래. 아, 그래서 예수님 살아난 것을 기념해서 달걀을 나눠주면서 이 달걀이 삶아가지고 죽었지만 여기서 병아리가 나듯이 다시 살아나는 능력을 우리가 누리는 거래. 그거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나는 부활을 믿어. 나는 내 자녀의 부활을 믿고, 내 가정의 부활을 믿고, 내 인생에 다시 살 부활을 나는 믿어. 믿음을 갖고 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오늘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실 선물이에요. 부활의 의미를 먼저 아셔요. 나는 부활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믿지 못했던 이 마르다를 책망했을 때 네가 믿으면, 믿어야, 부활을 믿어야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그랬더니 그때서 돌무덤을 치워주니까 예수님은 나사로야 나오라라 하면서 나사로를 살려내셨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당신이 친히 이제 부활인 증거를 드러내시려고 예수님 자신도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근데 장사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어요. 우리가 계속 찬송에 어둠을 이기고 사셨네 사셨네 했는데 우리 찬양대가 계속 부활을 막 찬양하는데 대체 왜 우리는 그렇게 부활을 기뻐하는가? 왜 예수님 살아난 것을 왜 그렇게 싱할렐루야 하면서 막 찬양하라고 하는가? 왜 노래하라고 그런가? 부활이 뭔데? 예수님 살아난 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왜 이렇게 우리는 기뻐하라고 그런가? 내 삶은 하나도 안 살아났구만. 내 삶은 지금도 이렇게 어렵고 힘들구만. 무슨 부활을 갖고 이렇게 찬양하라 그래? 그런데요, 예수님이 살았으면요, 나도 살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내 삶도 그렇게 살리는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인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나지 못했으면요, 우리가 다시 죽음에 대한 얘기는 예수님께 할 수가 없어. 죽음의 문제는 예수님도 어쩔 수 없구나, 우리가 포기해버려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도 이겨버렸어요. 왜? 하나님이시니까요. 죽음을 이기신 분만 하나님이에요. 사람은 죽음을 못 이겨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증거를 드러내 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부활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사신 분이기 때문에 나도 산다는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하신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이야, 우리 주님이 사시는 능력까지, 부활하신 능력까지 갖고 계시는 분이니 우리는 그분을 믿으니까 얼마나 우리의 삶도 살아날 수 있겠는가. 얼마나 우리의 삶도 주님과 같이 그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삶이 되겠는가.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산 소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부활하신 이 주님을 찬양하고 이날을 예배하고 이 부활하신 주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말씀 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우리 17절 말씀, 부활의 의미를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 부활이 나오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말씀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 말씀 보세요. 함께 보십니다. 신약성경 282쪽입니다. 시작.
여러분, 예수님이 안 살아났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는데 3일 만에 살아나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는 말이에요. 죽음도 못 이기신 그런 분을 무슨 우리가 천국 가게 할 수 있는 분으로 믿어드릴 수 있겠냐는 말이에요. 하나님이시면 죽음 같은 것도 이겨버려야 내 죽음 후에 나의 인생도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이지. 나를 천국 가게 할 수 있는 분인 거지. 사단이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죽음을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사단아! 너 못 끌고 가 이 사람. 그러면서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는 것이지. 사단도 못 이겨가지고 죽음도 못 이기신 분이, 사단이 우리를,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할 때 어떻게 그 사단을 끊어줘 버리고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겠냔 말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의미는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그 생명을 갖게 하시는 능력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겼기 때문에, 사단을 이겼기 때문에 사단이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그 모든 것도 주님은 끊어버릴 수 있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2절. 고린도전서 15장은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할 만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부활의 의미를 살펴봅니다. 20절, 21절, 22절까지 보세요. 시작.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났으면 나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아담이 범죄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다 죽음에 갔는데 한 분 예수님이 죽음을 이겨버렸어요. 그러면 우리도 그 예수님만 당달아서 다 살 수 있게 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난리가 나서도 살고요. 뒤집어져서도 살고요. 쓰러져도 살고요. 여러분, 자빠져도 살아요. 예수님은 무덤에 갇혀갖고 죽었어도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이 왜 못 살아요? 지금 여러분이 무덤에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시체가 돼가지고 둘둘을 말려서 지금 무덤 속 시커먼 어둠 속에 지금 누워있는 거예요. 지금 왜 못 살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반드시 살아요.
살 것을 믿으셔야 해요. 뭘 믿어야 하냐? 내가 천국 갈 것을 믿어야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내 삶이 살 것을 믿으셔야 해요. 이게 부활을 믿는 삶이에요. 어떤 것도 사단은 나를 함부로 할 수 없어. 왜? 예수님이 이미 사단을 이겨버렸거든요. 나는 사단의 뜻대로 지옥에 끌려가지 않아요. 나는 천국 가는 백성이 되었어요. 또 나는 예수님이 부활해서 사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사는 능력을 누리게 된다는 걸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우리 2절 말씀 앞으로 좀 당겨볼까요? 한번 말씀 앞으로 좀 당겨서 보십시다. 그래도 아이고 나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 고지가 안 들려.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까? 또 그러신 분들이 오실지 모르니까 다시 말씀 더 들어가요. 한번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2절 말씀 보세요. 시작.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헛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나셨어요. 죽음은 이겨버렸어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고린도전서 5장 14절 17절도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활을 우리가 믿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후서, 고린도 후서로 넘어오세요. 신약성경 290쪽입니다. 그러면 부활이 믿는다는 얘기는 천국 가게 되고, 내가 부활을 믿었다는 얘기는 내가 나도 살게 된다는 것뿐만 아니라 부활을 내가 믿는다. 여러분이 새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새 것 될 것을 믿으세요. 이번 부활주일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뭐 어려운 말 쓰지 말아라. 이 고난 주간 한 주간 내 죄를 뽑아버리고 그거 해결된 걸 선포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됐다는 것은 나를 새 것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능력이 있다는 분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돼요. 고린도서 5장 14절 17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16절 17절까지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갈 때 여러분과 저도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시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자가 돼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사는 자가 되었을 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난 새 거 아닌 것 같아요. 목사님, 죄 안 뽑아진 것 같아요. 그러지 마시고 부활을 믿으세요. 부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세요. 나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세요. 그때 여러분들이 새 피조물에 대한 능력이 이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수없이 부활주의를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요 너무도 간단해요. 부활을 믿으세요. 부활을 믿으라. 죽어지고 썩어졌고 냄새나도 부활을 믿고요. 다 망하고 쓰러졌어도 부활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아요. 여러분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이 부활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은 절대로 지옥의 권세에 빠지지 않아요. 부활을 믿으세요. 여러분들 다시 이 땅의 삶을 살 것을 믿으세요. 또 우리의 부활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새롭게 될 수 있는 그 능력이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고 싶으신 분, 살 소망이 하나도 없으신 분, 뭐 부활이라고 해도 아무 나하고는 상관없는 같은 분이 계신다면 그래서 부활이 필요한 거예요. 부활 정도의 능력이 있어야 여러분의 삶이 해결될 것 같아서 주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날 정도의 능력이 정도 있어야 내 상황을, 내 삶을 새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 부활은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우신 주님의 능력을 믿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을 믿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다시금 정말 이 부활이 여러분들에게 소망으로 일어나는, 나도 산다, 나는 천국 가고 나는 이 부활 때문에 새 것이 된다. 그 능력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을 믿으라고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활을 믿고 가게 하시고 이 부활 때문에 내가 영생을 누리고 내가 이 부활 때문에 모든 삶이 살아나게 되고 이 부활 때문에 내가 새 피조물이 되는 이 부활의 능력을 누림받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 세례식을